에프티엑스와 비트멕스 거래소, 탄소 중립화 환경문제 대처를 강화. 암호화폐 거래소 에프티엑스와 비트멕스 비아이티엠이엑스는 카본 뉴트럴 탄소 중립화가 될 계획을 발표했다. 배경에는 비트코인 비티씨 등의 마이닝이 이산화탄소를 많이 배출해 환경에 부하가 되는 것을 지적받는 논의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이다. 이를 코인포스트가 이십이일 보도했다. 두 회사는 카본 오프셋 조직 세계의 이산화탄소 양을 줄이는 조직에 거래 수수료 일부를 기부함으로써 사업과 관련된 탄소 배출의 영향을 줄일 예정이다. 에프티엑스 공식 계정은 다음과 같이 트윗했다. 비트코인은 에너지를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산업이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암호화폐 업계가 환경에 미칠 영향을 진지하게 고려하고 있다. 따라서 에프티엑스는 탄소 뉴트럴이 되는 데 주력한다. 올해는 세계에서 가장 효과적으로 기능하고 있는 몇몇 카본 오프셋 조직에 백만 달러 약 십일 점 삼억 원을 기부할 예정이다. 에프티엑스는 그동안 여러 자선단체에 성금을 모으는 활동을 벌여왔으나 최근 블록체인의 환경부하 우려가 제기됨에 따라 카본 오프셋 한 지역의 이산화탄소 배출 삭감량으로 다른 지역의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상쇄할 수 있도록 한다. 에프티엑스와 비트멕스 거래